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스 코리아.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 벅찬 LCK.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이곳은 2022 LCK 스프링 스플릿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지는 일산 킨텍스 특설 경기장입니다. 아, 10년 전 생각이 납니다. 이 두 분이 계시니까 더 생각나네요. 자, 김동준 해설위원, 클템 이현우 해설위원, 자, 두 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킨텍스가 그런 LCK 입장에서 그리고 LOL e스포츠 입장에서 정말 의미 있는 그 장소인데 대진 또한 기가 막히니까 그때 있었죠, 여기.
맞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3대 빵을 당했었던 기억이 지금도 <laughs> 정말 실감나게 나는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 의미 있는 장소에서 정말 많은 팬분들과 함께 또 레전드 선수들도 다 같이 출동해서 정말 그야말로 또다시 역대급 오프닝이 또 탄생한 게 아닌가.
네. 아, 맞죠. 그렇습니다.
한 2등분? 아, 2등분이요? <laughs> 숫자 2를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젠지가 콩지라는 <laughs> 별명이 있다는데 저희 팀은 콩이랑은 거리가 멀거든요. 임요환 선배님도 계시기 때문에.
때문에 맞딜을 끝까지 했을 때는
예.
순간적으로 달라붙어가지고 쭉 바꾸는데
네. 계략이 깊고요.
오, 예.
전사.
일단 러브샷은
오, 근데 이거는 예.
자, 나머지를 때리면 자, 점멸 썼고요.
예.
또는 위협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담스러울 거예요. 임책이동.
오,
자, 잡아서 끌어.
백팬 아,
조금 근차.
초비를.
순간적으로 좀
오,
이거는 연계가 될 수밖에 없어서 와,
오기 전에
막타. 이게 또 초비를 끌었어요.
대앞골.
말씀하신 대로
빨리 이동해서 1.4고 또 빠지나요? 먹고 빠지기
그래서 일단 오긴 왔거든요.
그냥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오긴 왔어요.
킨텍스는 빨간 티 먹었고요.
들어가서
독타리 먹었어요.
네,
이러면
그리고 싸움이 약간 애매해.
오, 예,
오, 예.
빅토르 체력, 이제 빅토르 체력이 너무 낮은데요?
네, 와,
케이틀린.
예. 여기서
지금 소천사 믿고 앞으로 더 들어간 거예요, 녹턴은.
맞습니다.
그렇죠.
룰러가 다 때려잡아야
예.
네, 구마유시가
되는데 케이틀린이 지금 케이틀린이 너무
케이틀린. 이거 딜하면은, 그리고 라이즈도 앞으로 더
네,
세거든요.
들어갔거든요.
룰러 전사.
케이틀린이 지금 너무
와, 이거 라이즈도 딜 무시할 수가 없고.
그래서 오른만 남았는데 이것도 안 되죠?
아, T1.
또다시 와, 대만 씨 한번 본진 한번 뿌려보고요. 피넛 정님 고생 많으십니다. 잘 가세요.
예.
와우 와우 넥서스 깨면서
GG! 그렇죠. 사실 이런 큰 무대가 약간 일종의 고깃집이라고 비유한다면 페이커만큼 많이 와보고 많이 먹은 선수가
<laughs>
네.
없거든요. 전 세계에 없어요.
세상 비싼 고깃집만 가고 있는 선수거든요, 솔직히.
페이커가 그냥 이 고기 맛있다 그러면 그게 맛있는 거예요.
네.
리신과 아리가 언제 같이 움직이느냐가 중요한데
와, 아니 저걸 땡겨요?
야, 이걸 또 다! 이게 또 다요, 이게.
그냥 무조건
아니 저걸
네.
아니
땡겨요?
이거는 뭐죠?
캐리야!
이거는 족족 단기를
네. 아니, 예.
아니 너무 잘 뜯기잖아요 인간적으로.
아니 땡겨 사거리 up했나요? 저게 왜 맞아요?
아니 갑자기 루시안이 5kill을 했어요.
그렇죠. 뭐 이거는
이게 이상한 거거든요.
세탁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좀 애매한 게 본인이 직접 빨았어요.
<laughs>
일단 본인이 먼저 손빨래를 하고 그 다음에 한번 세게 돌린 거라서.
예. 그렇습니다.
예.
거의 교환해 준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대신 이번 같은 경우에 좋은 미끼가 됐고요. 총알 초토화.
와! 그냥 소멸됐어요.
야, 제우스. 예.
이러면은 이거 계획이 좀 이상해지는 거죠.
상대가 좀 흩어져 있는 것 같으니까.
네.
예.
와.
하는 T1입니다.
이런 거 예.
예. 아,
위에서 두들겨 맞 아니
오, 아니 위험.
땡기는데 아니.
이게 캐리야!
와!
아니 캐리야!
케리아!
내 룰러라도 살려야 돼. 룰러라도. 아, 밑쪽 도란도 위험.
아니
아, 일로 와. 아, 전멸.
이게 역습각이 나오기가 어렵거든요.
예.
상대가 지금.
볼래 볼래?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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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잡아보죠, 잡아봐줘.
그냥 저 선수 정말 미쳤어요. 그냥 역천괴 맞습니다. 저 선수 그냥. 예.
아니 매 경기 이런 플레이를 하나요?
아 그냥 대단한 선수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선수고.
와. 예.
간다거든요.
예, 케리아가 앞에서 길 막고 있고요.
근데 이거 불안 요소가 꽤 많습니다. T1 입장에서.
페이커 체력이 일단 완전 빈사 상태고.
예, 자,
오, 그리고
근데 여기서
1.4, 뒤쪽 피넛.
이거 잘 파고드는데요.
그리고 도란이 안쪽에서 쓸어 담으며
젠지 구도가 좋아요.
예, 이거는 제우스가 제우스가 반격이
마지막까지. 어우 예, 오 예, 오.
네, 제우스.
근데
자, 그래도 세 명인데 쵸비가 직접 해결한다.
살아있거든요 쵸비가.
일로 와, 마무리.
예. 젠지 그리고 뒤에 리신 오고 그리고 위도 아래도 따로따로 따로따로 근데 이거
젠지. 맞지 않았습니다. 예, 예. 여기는 여기 당분간 1대1. 예.
와.
여기에서 예, 잡고
배웠고 여기도 적장
그리고
하나 또 잡고.
배웠고
오.
예.
승전보가 울립니다. 승전보가.
그렇습니다. 이거 뭐 공대쓰면 어떡하라.
이거 어떻게든 더 붙들고 늘어지려고 하는 것
이거 징크스 총알
죽일 거예요.
같은데
초토화 로켓.
죽이면 초토화.
로켓.
와, 이게 있구나.
와.
이걸 또 이렇게.
쵸비가 지금 아직까지 안 죽고.
도란 궁 있거든요?
예.
도란 궁 있어요?
예.
그래서 달려들면서 제우스
궁 있어요!
예. 도란 사람을 다 하나 잡고 나도
도란씨 같이 노린다. 같이 노리자.
한 번 더!
돌자
와
와!
갑니다.
도란.
도란 두 명.
도란!
예.
이거 한 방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당겼는데
오, 일단 스킬
아칼린데.
그래도 아까 초반에 초토화
숨었는데.
아칼리니까.
네.
지나갔고요.
스킬 숨었는데.
그래서 장막 안쪽에서
예.
오! 예!
와 역으로 버티고
오, 그런데 데미지로 모아놓고 데미지로 잡았.
그런데! 자, 칼리!
야.
여기서
그런데 빨아들였고요.
네.
빨려 들어가면서 역으로 룰러가
빨아들였고. 빨아들였는데요?
네.
이러면 룰러! 룰러! 룰러!
야,
룰러!
쫙 룰러가
그러니까 초비 룰러, 룰러가 나이스 캐리어까지.
와!
젠지 T1 다운.
스스로 5세트를 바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칸님은 어떠신가요? 같은 마음이신가요?
저는 일단 선수들 마음보다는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또 작년까지 선수를 했던 몸으로서 저는 결승 무대 다시 밟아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멸망전 나가게 되는데 꼭 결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또 홍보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칸님, 그 T1이 또 V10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무래도 이제 두 팀 다 결승 되게 우승하고 싶겠지만은 가장 우승하고 싶은 건 접니다. 저지불가 화이팅!
데프트 선수도 레전드 선수로 10주년 결승 무대에 참여를 해주셨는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무대에서 뵈야 되는데 이렇게 관객으로 와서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하지만 네, 오랜만에 팬분들 되게 많이 뵈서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마포고 매콤 주먹. 프로만 안 들어오면 이거 약간 역갱 봐주는 느낌도 좀 있고
예. 여기서 뭐 찍고 체력을 먼저 뽑습니다.
이거 약간 예, 그렇죠.
치고
막 오.
밀어서 오! 와!
다리 묶였어요.
르블랑이다 보니까
네, 홀령질주 쓰면서 초강력 초토화 로켓!
초강력 초토화 로켓! 예.
사실 르블랑이 맞으면 어떻게 보면 르블랑한테도 문제가 있는 거라서.
예.
네,
톱이라 안 맞을 줄 알았어요.
<laughs> 그렇죠.
아마
아, 그리고 원래 저렇게 직선 코스가 좀 어려워요, 맞추기가.
오는데 한번. 네, 네.
네, 막 사이드에서 날아오는 게
그렇습니다.
그렇죠.
매섭지.
요행 한번 발휘해 보고요. 뭐 초비가 맞겠습니까?
그냥 해보는 거죠.
예, 저희도 한번 질러봤어요, 그냥.
네.
예.
되면 대박이니까.
그거야 당첨되는 건데.
예, 그럼요.
그러니까요. 로또도 사야 당첨이 되는 거죠.
그죠? 맞죠? C도 없으면 되질 않습니다.
여기도 툭툭 긁고.
예.
네, 이거 지금 오너가 와서 전령 풀 생각인데요.
오너까지 와서
네, 약간
네, 같이 풀어요.
반쪽에 구멍. 예, 불도
그렇죠.
네.
질러버리고요.
저게 일종의 하이그나이트라고 하는 인사차 점화건 것처럼 보여도 딜교도도 센데도
예, 피넛.
예.
우와,
오,
초강수 로켓!
초강력
이거 대박이죠!
저기 쵸비 죽고 피넛 완전 실패.
완전 대박.
그리고
사이드 샷. 방금.
예.